자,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으로 다시 찾아온 알로직입니다. 이번에 또 신작이 나왔다는 소식이 들려서 신작이면 또 제가 못 참죠. 그래서 넥슨 신작 더 파이널즈, 제가 듣기로는 옛날 배틀필드 제작진이 만들었다고 들었는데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미 몇 판을 해본 상황이고요. 저는 이번 판에는 소음기 권총을 장착하고 있는 날렵한 체형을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체형별로 쓸 수 있는 이 장비 loadout이 다 다릅니다. 오, 우리 완전 황금 밸런스인데 육중 날렵 보통 다 있어. 원래 웬만하면은 전부 다 막 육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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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날렵 날렵 날렵이었는데 <laughs>
Grab your S P F fifty. There's lots of sun here today and good visibility.
우리가 굳이 가야 될까?
Unlimited potential for our match as the Boundless are opening a vault.
밑에 있네. 열어버리고.
We got an energy surge at a vault, the live wires are opening it.
육중 컷! 우리가 먹으면 되죠? 야, 지뢰를 몇 개를 깔아놓은 거야. 가자 가자 가자. 여기가 제일 가까운 것 같아. 가자.
And the live wires will need to come back from that wipeout.
B. 아, 밑에 있나? <laughs> 밑에 있는데 이거. 여기 있네. Hi?
The Big Splash are eclipsing the opposition.
우리가 turret이 있나? Turret 하나 깔아놓으면 좋은데 이거.
The Big Splash are initiating a cash out.
첫 번째 먹는 게 되게 중요해. 이게 기선제압에 애들 되게 막 급하게 만들어버려서.
The Kingfish are looking for a crown. They've started a cash out.
야, 온다 온다 온다. 아주 온다는 걸 아주 멋있게 만들어버려. 어! 뭐고? 어디야? 어, 엄청 아픈데? 대가리 맞았나? 와, 난리 났다. <laughs> 난리 났어. 어디야? 아, 위에구나.
아! 이러면은 칠천 원 우리 거죠? 아, 지금 경쟁이 적은 이유가 저것 때문에 경쟁이 적은 이유가 지금 일 번 팀도 지금 먹고 있어. 이러면은 비슷비슷한데. 죽어. 가만히 서서 이렇게 있으면은 죽죠. 이게 권총이 은근 세요. 자, B는 먹었고.
Cash out completed by the Big Splash.
뭐야, 너 몇 명이야? 한 명이야? 컷? 좋아. 가자. 삼 번 먹으러 가자. 뭐가 더 가깝지? 가자. 누구 오면은 불태워버려야 돼.
With a flood of confidence, the Big Splash are opening a vault.
애들 안 오나? 이렇게 조용하지 여기는? 이게 원래 되게 정신없어야 되는데. 우리 막고 있는 애가 한 명 있으니까 우리가 완벽하게 이기려면은 이 등을 우리가
That Kingfish will need to reboot. Team wiped.
Scotty, they're definitely a fish out of water.
처치를 해야 돼. 뺏어야 돼 이거. 오케이? 줄이기만 하면 돼. 이겼나요? 아, 이 등이야. 아씨. 육중이 하나 있어야 돼 진짜. 아무리 봐도. 금고 개가깝다.
Our world is blessed with glorious weather today. Normal visibility and plenty of sun.
열어놓고요.
The live wires have connected with a vault and they're opening it.
넘어와봐. 넘어와봐. 어, 아니야, 아니야. 그거 쏘지 마. 어, 무서운 거 쏘네 이놈들.
Boundless are opening a vault.
아, 죽어. 나 한 명 잡긴 했나? 어, 뭐야, 왜 이렇게 멀어? 아이고, 죽었다. 금고나 갖고 털까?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이거는. 미친듯이 도망가!
그냥 도망가. 안녕 얘들아.
It's the Boundless out in front.
아씨, B에 넣어놓네 저거.
The Boundless have kicked off a cash out.
난 A로 간다. 길 있지? 맨날 여기서 낙사해가지고요. 오, 잠시만, 앞에 사람 있다. 얘들아, 아 무서워. 같이 가. 같이 가줘. 아씨, 내가 갖고 있어 이거. 이거 집어 넣어야 돼 일단은. A로 가야 돼, A로. 앞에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커버를 해줄 우리 팀원이 필요합니다. 가자. 아, 왜 이렇게 느려? 가볼까? 지키고 있는 사람 없지? 그렇지. 어!
A timely lead for the Live Wires.
저 뭐야?
The Live Wires are plugged in.
<laughs>
They've started a cash out.
저런 것도 있구나. 아, 여기 딱 포탑 깔면 딱 좋. <laughs> 야, 문 닫는 거 내가 못 봤을 것 같아?
Complete team wipe for the big splash.
<laughs> 한 명 있고. 조금만 더 막으면 되는데 우리. 아, 저 개피인데 아깝다. 그냥 터뜨려버려. 아, 안 되겠어. 가자! 잡았고. 더 있나? 더 있어?
A timely lead for the Live Wires.
야, 너무 많아, 너무 많아.
Alive and electrified, the Live Wires just finished the cash out.
오케이, 먹었죠 우리? 어, 뒤에서 엄청 터지는데? 가자 가자. 이거 한 가야 돼, 무시하고. 야, 위로 먼저 올라갈까요 그냥? 응? 여기 반대쪽에 있는데?
The live wires have connected with a vault and they're opening it.
이거 계단 부숴.
The Boundless are initiating a cash out.
아유, 쓰레기통. 아, 온다 온다. 개핀데? 컷.
Deathmatch! Incoming!
Okay, there's a new event coming up in the round for our contestants.
어, 하나도 안 보여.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저쪽으로 가야 되나, 그러면?
Our contestants are about to run up the score. They will earn even more cash for eliminating opponents.
아, 간다. 아이, 진짜. 캐시아웃까지 시간 늘어나나?
The live wires are plugged in. They've started a cash out.
뒤를 막긴 해야 되는데. 안 될 것 같아. 심지어 넣은 것도 우리가 더 늦게 넣어가지고. 우리가 아까 너무 어물쩡거렸어. 아, 가서 견제를 하던 뭘 하던 했어야 했는데. 아, 이 등 됐어. 이 등만 두 번이야? 젠장. 아무튼 뭐 지금까지 네, 이번에 넥슨 신작 더 파이널즈 한번 플레이를 해봤고요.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바이바이.